안녕하세요. 트레이딩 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해외 선물을 막 시작하신 분들 혹은 해외 선물이 뭔지 하나도 모르지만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완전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여러분들의 해외 선물에 대한 이해는 100% 완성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뻔한 이야기들은 빼고 정말 핵심 내용만 쏙쏙 담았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해외 선물이란 무엇일까요? 해외 선물 구체적으로 뭘 거래하는 거야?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죠. 간단히 말해서 해외 선물은 특정 상품의 가격 상승과 하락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오일, 원유, 골드, 금, 그리고 나스닥 선물 지수가 있어요. 즉 앞으로 이 상품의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예측하고 그 방향에 투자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강하게 상승하거나 하락할 때 특히 선물 시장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이제 국내 주식과 비교해서 거래 대금을 알아보자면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외 선물의 일평균 거래 대금은 약 3천조 원 수준입니다. 반면 코스피 시장은 10에서 20조 정도 측정되고 있습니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때문에 글로벌 시장의 움직임은 항상 해외 선물이 선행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선물이라는 이름처럼 미래를 먼저 움직이는 시장이에요. 그렇다면 왜 해외 선물 시장이 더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레버리지 때문이에요. 즉 적은 자금으로 큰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주식에 100만 원을 투자해 10%가 올랐다라고 가정한다면 10%인 10만 원의 수익이 나오게 되지만 나스닥 미니 선물을 매수해서 1포인트가 상승한다면 20달러 약 3만원 정도의 수익이 나오게 돼요. 만약 오늘 하루 나스닥이 1% 올랐다고 가정한다면 지금 나스닥이 25,000 정도이니까 1%인 250포인트, 무려 750만원 가량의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레버리지 효과 이만큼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리스크도 있지만 효율적인 자금 운용이 가능한 시장이 바로 해외 선물입니다. 그리고 해외 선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상승과 하락 양방향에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주식은 올라야지만 수익이 나오지만 해외 선물은 떨어질 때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해외 선물을 시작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 주시는 것들이 그럼 해외 선물은 어디서 어떻게 시작하나요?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해주시고 계신데 가장 먼저 증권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국내 주식을 거래할 때는 국내 증권사를 쓰지만 해외 선물은 증거금이 높다 보니까 안타깝게도 대여 계좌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대여 계좌는 절대 이용하시면 안 되십니다. 불법 중개 형태로 실제로도 투자자 피해 사례가 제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지는 국내 증권사와 해외 증권사가 남게 되는데요. 국내 증권사는 알다시피 공신력이 되게 높은 편이지만 최대 단점으로 뽑히는 높은 증거금에 대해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 예를 들어 미니 나스닥 기준 33,000달러, 약 4,700만원 정도가 필요로 하기 때문이죠. 유지 증거금도 3만 불이라 3,900만원 이상입니다. 그러기에는 자금 부담이 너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자는 꿈도 못 꾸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대안점을 설명해드리자면 바로 해외증권사입니다. 해외증권사는 적은 증거금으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40만원, 심지어 계약수를 조절해서 최소 계약 0.01 계약 기준으로는 14,000원부터 거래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메타트레이더 5 같은 글로벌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공신 라이선스와 안정성 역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내 증권사의 안정성과 해외 증권사의 접근성을 모두 갖춘 하이브리드 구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렇다면 이 해외 증권사는 어디서 어떻게 개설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고정 댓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과 고객센터를 참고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참고로 저희 고객센터에서는 금융투자협회에 정식 등록된 전문가이자 펀드 매니저 자격을 보유하고 있어 공식적으로 안전한 상담이 가능한 인원이다 보니 신뢰가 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해외 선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 대여계좌나 불법 중개로 어려움을 겪지 마시고 공식 루트를 통해 안전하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이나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영상 또는 고정 댓글에 고객센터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트레이딩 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